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2월 18일 금요기도회 이렇게 다섯 번째 영상으로 또 같이 기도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8장 16절 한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8장 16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한국에 체류한 지도 벌써 5주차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있는 동안 지난주부터 신학 석사과정으로 출애굽기를 또 우리 코엔 대학교에서 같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출애굽기 강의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은혜를 제가 또 경험하고 있고 가르침과 동시에 저 자신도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강의를 하다가 특별히 시내산 언약 부분 여기에서 이 신명기 8장에 대한 부분을 나눴습니다. 근데 계속 제 마음속에 이 말씀들이 계속 마음에 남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한 하나님의 권능의 팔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해 결국 언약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속박에서 해방시키시고 심지어 홍해바다에서 놀라운 구원의 이적을 베푸시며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홍해바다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 당도하기까지 일기의 광야 생활을 잠깐이지만 경험했고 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한 이후에 또 긴 시간 광야의 이기의 시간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신명기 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가운데서 인도하고 훈련하시고 때로는 징계까지 하시며 그렇게 하셨던 목적이 오늘 8장 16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먹는 것들, 그리고 그들의 의복, 그들의 발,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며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것은 너무 호된 훈련의 과정이 아닐 수 없었죠. <clears throat> 제가 강의 중에도 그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훈련생 그러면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아마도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군대에서 훈련 조교를 떠오르실 거죠. 훈련 조교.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훈련 조교 가장 탁월하고 가장 훌륭한 훈련 조교가 갖춰야 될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정말 제대로 된 그리고 실력과 능력을 겸비한 훈련 조교라면 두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데, 첫째는 훈련생으로 하여금 정말 죽고 싶을 만큼, 정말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만큼 강하게 몰아붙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훈련생들 입장에서 훈련 조교만 쳐다보면 심지어 생각만 해도 막 화가 치밀어 오르고 어떻게 우리 이렇게 뺑뺑이를 돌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힘든 훈련을 시키나, 정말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죽고 싶게 만드는 것. 그러나 반면에 훈련 조교 입장에서 이것은 굉장한 훈련 조교가 능력 있고 훌륭한 자격을 갖춘 겸비된 훈련 조교임을 증명하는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조건이라면, 두 번째는요, 훈련생 입장에서 정말 죽고 싶게 만들, 정말 차라리 죽는 게 나아 라는 고백을. 근데 여러분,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결코 죽이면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죽지 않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탁월한 뛰어난 훈련 조교는 훈련생으로 하여금 정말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정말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지만, 그러나 결코 그들을 죽이면 안 되죠. 그들을 결코 죽이게 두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훈련 조교가, 탁월한 훈련 조교가 갖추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마치 하나님께서 그러한 훈련 조교와 같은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다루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많은 부분에서 느끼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그리고 유능한 훈련 조교는 정말 그렇게 죽고 싶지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몰아붙이고 그러면서도 죽지 못하도록 만드는 아주 그냥 탁월한 능력이 있는 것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8장 16절 말씀 보니까 그것이 훈련의 목적이 아니었어요. 광야 가운데 그들을 인도하고 훈련하시고 때로는 그들을 징벌하시기도 했던 그 참된 이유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다시 본문을 집중해 보시기 바래요. 8장 16절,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저는 강의하면서도 이 부분이 너무나 마음에 와닿았어요. 뭐라고요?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진짜 의도라는 거죠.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저도 짧은 삶, 제 지금까지 걸어온 삶을 이렇게 돌이켜보건대 정말 바닥을 쳤던 그런 순간들이 있죠. 그래서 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러시나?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러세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렇게까지 막 이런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돌이켜보면 결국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 나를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 찬양 가운데 외국곡 중에 웨이메이커라는 찬양이 있죠. 제가 우리 성경 공부하는 팀들에게 많이 자주 이 찬양을 같이 공유하며 보기도 하는데 거기에 가사 가운데 성경의 내용이죠. 그분은 길을 만드시는 분. 그분은 기적을 만들어내시는 분. 어둠 가운데 빛 되시는 분. 이런 가사를 포함하고 있어요. 길을 만드시는 분. 그렇죠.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셨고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그런 위기 가운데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아무도 기대치 않았던 바다 한가운데 마른 땅에 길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그분은 기적을 만들어내시는 분이고요. 그렇게 어둠 가운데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던 분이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러한 모든 여정의 궁극적 목적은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노정의 가운데 있든 그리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때로 힘든 절망의 끝자락, 흑암과 같은 그런 길을 걷고 있을지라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마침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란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큰 위안이 되고 있어요. 5주간의 이 한국 너무 추운 경험도 이렇게 또 오랜만에 몇 년 만에 경험을 하는데 이 여정 가운데 또 출애굽기 강의를 하면서 정말 저 자신을 많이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성도님들도 우리가 캄보디아 땅에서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좌절과 낙심과 힘듦과 어두운 터널과 같은 그런 때가 얼마나 많이 직면했습니까? 특별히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 속에서 우리는 그런 절망의 나락 끝에 몰린 것 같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는, 그리고 회복시키시고 다시금 이 놀라우신 하나님, 마침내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 그 모든 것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환경 그리고 우리의 모든 여건 속에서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될 것이 바로 우리들의 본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밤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십시오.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려고 이렇게 예비하셨구나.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려고 이런 과정들을 나로 하여금 경험케 하셨구나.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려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갖는다면 오늘 이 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좀 더 가슴 뭉클하고 가슴 벅찬 그런 감동을 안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정말 우리가 걷는 모든 광야와 같은 길들, 그리고 또 정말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늘 하나님을 앙망한다고 하지만 자그마한 시험과 자그마한 어려움 속에 늘 요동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신앙적 상태. 그러나 그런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분명한 선언인 바로 이 말씀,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라고 하는 이 선언 앞에 우리의 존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으로 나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은 이 말씀처럼 모든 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근본적인 시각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변화되기 위하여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캄보디아, 지금 캄보디아 사회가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하여 참 많은 혼란과 어려움들이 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인 사회에도 적잖은 지금 여파가 있는데, 이런 속에서 그런 것들 잘 견뎌내고 지난 2년 동안 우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이르렀는데 이제 남은 이 기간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중보의 기도를 하시고, 우리 목양한인교회가 2022년도에 정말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복을 나누는 그리고 이 이웃들에게 그 은혜의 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 되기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귀한 직임을 맡고 있는 <clears throat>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웃들 그리고 우리 동료 선교사 동역자들을 위해서 같이 중보의 기도를 하는 것으로 오늘 이 밤 <clears throat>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주님 앞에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8장 16절 말씀을 통하여 마침내 내게 복을 주기 위함이었느니라 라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때로는 궁지에 모시기도 하고, 때로는 힘든 골짜기를 걷게 하시고, 때로는 어둠의 터널을 지나게 하시고, 때로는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시련 속에 우리를 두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종국에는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들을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고 이렇게 우리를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에 세밀하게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처소 우리의 삶의 모든 언저리에서 다시금 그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분명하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밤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캄보디아 오미크론 바이러스로 인하여 온 사회가 또 요동치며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지난 2년 동안 그러했듯이 하나님, 이것이 절망의 끝자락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희망으로 나아가는 마지막 터널이라는 생각을 갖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앙망하며 이 어려움도 잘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말 어려운 때에 특별히 우리 한인사회에도 많은 어려움들, 확진자들로 인하여 많은 혼돈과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임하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이것을 잘 견디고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믿는 자들이 진정한 본이 되어서 정말 이럴 때 어떻게 하는 모습이 바른 모습인지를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 믿는 백성다운 모습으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 프놈펜 목양한인교회가 2022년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그분을 통하여 우리에게 마침내 복을 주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모든 열방 가운데 선포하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목양한인교회 속한 모든 이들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또한 우리의 동역자들, 우리 이웃들, 귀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저들의 모든 사역 가운데 비록 그 상황이 다 다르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너무나 감당할 수 없는 시험 가운데 있을지라도 마침내 복이 되기 위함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딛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모든 관점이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바라봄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바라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순종의 바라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큰 은혜 베푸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늘 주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드려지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금요 기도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위로 주시고 힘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생 여정에 우리를 때로는 시련 가운데, 때로는 훈련 가운데, 때로는 고통과 징벌 가운데 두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시라는 이 귀한 선언 앞에 다시금 우리의 존재들을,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거룩한 백성, 하나님 나라 제사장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의 마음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무슨 일을 하든 어느 곳에 있든 어떤 처지에 놓이든 간에 결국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선하게 바꾸시며 복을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견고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캄보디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캄보디아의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진정한 연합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에 참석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마음의 소원, 그 기도 제목들이 주 안에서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 참여한 모든 한 영혼 한 영혼 복 내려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평안함이 저들의 삶 가운데 늘 떠나지 않고 깃들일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금요기도회를 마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뵙지만 그래도 마음이 하나 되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올려드린 줄 믿습니다. 이 밤도 평안한 밤 되시고 저는 이제 다음 주면 캄보디아로 다시 귀환하게 됩니다. 저희 모든 일정 놓고 여러분 중보의 기도 부탁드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또 이번 주일에도 우리가 영상 줌으로 예배를 하게 되었는데 우리 그때 예배 때 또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